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진짜 쉽게 이긴다.
아, 리얼 진짜 도라인가 얘. 근데 현재야, 너 지성이 싫어해?
아, 요즘 지성이 근데 다 이기고 있잖아. 프로리그 그냥 프로리그 지성이가 다 먹고 있어.
아, 그, 예, 의리사들이 삼백 개 또 나왔습니다.
왜, 왠지 싸했어. 예?
와, 못 뒤집죠?
와.
민철, 명운, 현제. 아이고, 냠냠형님 이백 개 감사합니다.
민철 명운 현제. 이번 삼백 개는 또 뭔가가 있을 거야.
없진 않죠 무조건. 근데 명운이 두 번째.
나 구십구 개 할게, 구십구 개.
민철아,
에?
잘 못 들었어, 민철아.
아, 잠깐만, 저 백 개 할게요.
어, 백 개 한다고? 안 바꾸지? 어, 나 때문에 괜히 그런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원래 백 개 하려고 그랬는데, 어.
아, 아, 그래, 그래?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나도 백 개 해야겠다.
아, 오케이. 그럼 뭔데?
아, 아, 백 개 해야지. 현재는 몇 개?
백 개죠?
현재도 백 개지 뭐.
아, 그래, 그래. 백, 백, 백이 나와버렸나. <laughs> 아, 어떡하나. 아이고, 이게 또 이러면 히든 미션이 발동해버렸답니다.
어, 뭔데?
아이고, 이백 개.
어?
노인우가 이백 개.
왜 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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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씩 이백 개.
이백 개씩? 와.
아, 우리 다 이백 개씩?
와. 어어어.
아, 오케이.
어. 어, 자, 끝났으니까 의리사들이 한 번 더 빠르게 타겠습니다.
에, 아!
아.
아, 삼백 개인데, 잠, 잠시만.
아, 눈치, 눈치가 없네.
현제, 민철, 명운.
삼백 개요.
어?
노인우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몇, 몇 개라고, 현재?
삼백 개요.
아홉 시 삼가스 아직도 안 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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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깝다, 진짜.
워킹 승자의 즉 장윤철 했다고?
아이, 구라치지 마.
아, 나 진짜 형.
구라치지 마, 진짜.
그러네. 헛소리 하고 있네, 또.
아이, 윤철이 한 거 같은데 몇 개였는데 그것만 물어볼게.
몇 개 대 몇 개인데요, 형? 설마 같은 개수인데 윤철이 하진 않았죠?
아니, 아니, 뭐, 나 없어, 진짜로.
아니, 그러면은 만약에 맞췄어. 안 받을 거야?
<laughs>
어, 아니, 난 민철이를 걸었는데? 오?
이걸 뭐 이겼네, 싸움.
왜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기지, 이거?
왜 이렇게 아쉬워해, 명, 아, 명운아.
뭐야, 이거?
누가 내가?
오백 개 못 먹어서 그런 거 아니지?
아니? 좋은걸? 아, Overlord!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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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verlord! 추가!
어, 삼육이 깠다.
진짜 주기한테 걸었나 보네, 그냥.
끝났다. 그게 쭈기를 응원하네. 오버로드 더 잡으라고?
어, 잠깐만.
와, 나이스.
한시에 다크. 아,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게임 쭉 승에 오만 원 걸었다고?
여기서 이기면 거의 김치네? 확정이네?
그러게. 그러면 명운이 걸리면 좋잖아. 명운이 아까 이 대 영으로 팼으니까.
그치.
근데 어떻게 이겼어? 운영으로 이겼어?
어.
그래?
순수 운영.
뭐,
생더블 했는데도 이겼어.
오,
오, 그럼 말 다 했네. 생떠인데 이겼으면.
뭐 하이브 가서?
아니, 선풀에서.
아, 대회에서 쓰려고?
아,
와, 일꾼 한 부대 긁기?
근데 오성큰 나이스.
와, 이거 잠깐만, 이거 뚫렸다.
아, 뚫리면은
육성큰 완성 안 되면 뚫려요?
그럼 만개 만개빵 하자.
예?
절대 안 뚫리지. 성큰도 하나도 안 깨질 수도 있어?
그건 좀.
하나?
어?
아, 잠깐만, 뚫렸는데 진짜로?
아이씨, 결국 막죠.
어?
아니, 뚫렸다니까? 뚫렸다고.
결국 막았다. 뭐야?
뚫렸다고.
어? 뮤탈, 뮤탈 아니죠?
아,
우리 링인데?
아, 아 링이다 이거. 아,
와, 이게 줘?
나 뚫렸다 했잖아. 와, 진짜 씨.
아, 이걸 줘야 돼? 와, 개꽁승인 줄 알았는데.
이게 드론을 못 비벼가지고 저기. 와, 이건 너무 억울하다 진짜.
아 이거는 너무 억울한데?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어, 이걸 줘야 돼?
만개 내놓으라고.
아, 이거 뭐야 대체. 뭐 명운이 형 자신 있으면 명운이 형 하고.
그래도 토스가 낫지 않아?
내가 할까?
그럼 제가 할게요.
아, 씨, 네. 되네, 이게. 어, 다행이다, 씨. 오, 씨. 어, 이게 되네. 어, 이게 되네? 어, 씨. 아, 나 졌다 생각했는데. 어, 이게 되네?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는 좀. 와, 이거는 근데 진짜 어이가 없네.
아씨, 그냥 다 이길게요 일단. 아, 요즘 내가 캐리 안 하면 못 먹어 그냥. 이거 프로리그가 최근 이 승 팔 패가 말이 돼?
뚫릴만 하더라고 진짜로.
어, 나도 어이가 없네 이거 보고.
뚫릴만 했다고?
뚫릴만 하긴 했어. 마린이 한 부대 한 삼 메딕? 한 부대 넘었어 마린이.
나 옥성큰에, 옥성큰인데?
근데 뭔가 딱 봤을 때 뚫릴만 하긴 했어. 그 드론이 아, 앞으로 못 생까져가지고.
아, 그 앞에 못 나오네, 드론이.
어, 드론이 못 나오니까 에스씨브이가 그냥 개세던데?
아, 챔버라도 지어놓을 걸. 아, 할 거 저거밖에 없는 건데. 난 탱크러시까지 생각한 건데, 나는. 아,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되네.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진짜.
이게 어, 그래, 나도 이건 당황스럽네.
당황스럽네, 이건 좀.
만개 내놓으라고.
아니, 명운아, 이번에 누구 걸었어?
아.
사람들이 그러는데 민철이가 져서 아쉬운 게 아니라 승자 예측 틀려서 아쉬운 척하는 거라고?
아, 진짜 짜증나, 김민철.
내가 잘못한 거야, 이거?
그래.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 성큰 더 박았어야지.
아니, 박았잖아. 오성품까지 짓고, 이제 육성품까지 늘리라고 했잖아, 나는.
더, 아니, 더 박았어야지. 그리고 성큰 좀 이쁘게 지어, 일자로.
아니, 일자로 안 지은 게 탱크러시까지 생각해서 그런 거라니까?
아, 탱크가 무슨 이제 뚝딱하면 나오냐?
아니, 그러니까, 걸, 나는 그 오포가 걸린 줄 알았어. barrack 바, 바뀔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 타이밍에 바로 팩 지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팩, 탱크러시까지 생각한 거야, 나는.
하, 그래.
아, 근데 이거 솔직히 개 억까당했어. 말이 돼?
아,
게임 이거?
이런 이런 나 나와야 돼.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당했네.
barrack 위치가 뭐임, 이거?
근데 그, 어야, 어, 깨로 나오, 어야, 게이드, 게이드.
Barrack 찍고 깨러 나온다고? 이거 돈이 돼?
아, barrack 찍고 깨, 깨로 나오는 게 맞거든?
아, 그래?
근데 끝났어, 끝났어. probe가 빨리 나왔어.
오? 아이, 뭐야, 미친.
이게 아니 현제가 안 안 보고 그냥 긁었어. 빨리 나와서.
그러게. 와, 들키니까 그냥 바로 나와버렸네. 어, 근데 에스씨브이도 많이 나왔는데?
어. 아, probe 사정거리 있잖아.
에스씨브이는 체력이 있잖아. 아니, 에스씨브이를 아까 보고도 못 믿냐, 호선아?
어어어.
아,
아, 에스씨는
아니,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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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아니야.
아, 이거 못 깨. 세 개로 못, 못 깨.
아까 육성큰을 깼는데.
아, 게이트 못 깨.
그러네.
봐봐.
그러네.
와,
못
아,
아, 저거가 불쌍하네. 근데 보니까.
일 등 probe.
아, 방금 전에 나 진짜 나는, 나는 진짜, 진짜 억울했어, 솔직히 나는.
아, 나 근데 방금 소름 돋았네. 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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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probe, probe 안 빼도 되는 거 맞아? 저, 저 빨피 잡으러 간다고? 아니, 얘 또, 얘 또 눈 돌았는데? 얘 미친 또 눈 돌았어.
아, 근데 알잖아.
것 같은데, 이미?
질러 잡으려면은 서른세 방 때려야 된다니까, 마린 한 마리로.
아,
아우, 근데 너무, 어.
오케이, 오케이, 끝, 끝.
와,
근데 이거 결국 이것도 근데 에스씨비한테 맡길 거 아니야, 이것도.
그러게.
아, 끝났어, 끝났어.
최종병기 에스씨브이.
진짜 끝났어, 이거는. 이게 심시티도 안 해가지고 게임 끝.
음, 음, 음,
어, 아까 같은 사고는 안 나.
음, 음, 음. 서플 깨진다, 저거. 까비.
혹시 딱딱이를 이기려면 딱딱이가 나와야 되는구나. 찐 딱딱이가.
그치.
어.
어, 질로 잡히는 건 좀 아쉬운데?
근데 현제는 되게 쉽게 이긴다.
그러니까 이길 때 게임 너무 쉽게 이겨. 어허. 끝.
와, 빨피가 몇 개야? 빨피 여섯 개야.
끝.
어, 저 질러 갇혀서 죽었는데? 아.
아!
오.
오, 아니야.
코어, 이제 코어 지었어 우리.
잡, 잡아.
노, 노가스인데.
마린, 랑, 랑.
어우.
저것도, 저것도. 에스씨비, 야, 빨피 많다.
피 없는 거 찾고 있다. 피 없는 거.
진짜. 아니, 아무거나 때려도 죽어, 지금.
피 없는 거 찾고 있어.
근데 나 아까 테란 근데 삼 배럭이었어요?
아니, 투배럭.
왜? 투베러.
테란도 팔 배럭 시작이어갖고 돈 없었어. 진짜 가난했어.
다 알아가지고 나도 그냥 본삼한 건데.
근데 왜 이렇게 성큰을 안 박아? 너 진짜 이재균 감독님이 봤으면은 극대노했다고.
아니, 그건 이 재균이 형이 봐도 테란 개사기다 했을걸?
<laughs>
<laughs>
아, 그런가?
어, 이거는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해 줬을걸, 우리 감독님도?
<laughs>
그렇긴 해. 아, 나,
아니, 내가 sunken을 몇 개 받아갔는데, 내가.
나는 여섯 개 막는 거 보고 진짜 과하다 생각했는데 다 여섯 개 막는 거 보고 안 되네 그게.
아, 테란 너무 불쌍하다 이거. 노가스 맞냐 이거?
내가 더 불쌍했어.
아,
<laughs>
이건 불쌍한 거 아니지. 어.
삼 대 삼 싸움에서 아홉 방 때리면 이기는 쪽과 구십구 방을 때려야 이기는 쪽.
<laughs> 진짜 구십구 방이 되는 건가? 와.
구십구 방의 승리죠. 예. 안 죽습니다.
왜 안 나가냐?
별로 안 나가 저거.
얘도 억울한 거지.
뭐가 억울해.
<laughs>
아, 나 근데 진짜 억울해서 지지가 안 쳐지던데? 형?
<laughs>
나 진짜 너무, 아, 나 아직도 근데 너무 억울해, 난 진짜. 어, 뭐야, 드라군.
그래. 아.
나 진짜 너무 억울해.
아니 치매야, 이건 아까처럼 역전 안 나와. 나가 좀.
이거 어떻게 이기려고 하는 거야?
아니, 우리 앞마당 넥 짓는다고.
아니, 노팩토리 본진 <laughs> 벙커 뭔데, 지성아. 상대 공방, 공방토스 아니다.
어, 뭐야, 비벼져가지고 드라가 나왔.
이래서 넘, 넘어가라.
어, 드라가 오히려 나왔는데?
오? 살았다.
어, 비벼져서 오히려 나왔다. 안 나가네, 근데 이걸. 현제도 이거 그냥 빨, 그냥 나가라고 그거 같은데. 안 나가네.
이거, 이걸
이거래?
넥서스 지었는데?
아, 이거 김민철 탓이다. 어, 나가네.
아니 내 탓이 아니라 테란 탓이 아니야.
아니지, 말도 안 되는 거지.
테란이 이건 뽕 맞춘 거잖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지.
아니 이건 테란이 진짜 뽕 맞춘 거라서 이건 내 탓이라고 할 수가 없지.
정신이니까.
테란 종족 탓이지 이건.
에스씨브이에 취하긴 했어.
아니 에스씨비가 진짜 말이 안 됐다니까. 아, 건전.
아, 진짜, 씨. 아, 게임 져있네. 아, 아, 이렇게 막으면 안 되나 보네. 아, 씨. 아, 씨. 짜증나.
게 없네.